반갑습니다. 부산시 시민건강국 건강정책과 건강관리팀장 심성희입니다. 장애인 보건의료센터가 개소한 지 벌써 1년이 넘었습니다. 코로나와 함께 사업을 추진하다 보니 조금은 더디지만 한 발 한 발 걸어나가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신 센터장님을 비롯한 직원 여러분들의 노고를 감사드리며 부산시 장애인 건강정책 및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산시 장애인 기본 현황입니다. 등록장애인 현황을 보면 지난해 12월 말 기준으로 전체 17만 6,293명이며 이중 심한 장애가 38.1%인 6만 7,332명입니다. 전국 장애인 중에서 이제 우리 시는 한 6.7% 장애가 있으며 특광역시 중에서 지금 두 번째로 많이 있습니다. 부산시 등록 장애인 수를 연도별로 보면 매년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증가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이제 유소년 인구, 그 다음에 65세 이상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 생산 가능 인구, 그러니까 즉 15세에서 64세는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또 그 그래프 오른쪽에 보면 여성보다 남성이 조금 더 많고 또 여성이 또 수명이 조금 더 긴 수명이 좀 더 길게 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도별 건강검진 수급률을 보면 전체적으로 어느 시도나 마찬가지지만 비장애인보다 장애인 검진율이 다 낮습니다. 부산시도 전국보다 또 수급률이 더 낮습니다. 다음은 장애인 건강권 보장을 위한 인프라 구축 현황입니다. 전국 장애인 건강검진기관 지정은 11월 기준 16개소가 있으며 우리 부산은 부산성모병원하고 부산의료원하고 두 개가 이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는 전국에 19개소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현재 14개소 설치되어 있고 부산은 1개소가 지정 운영되고 있습니다. 장애인 건강주치 사업은 2018년 5월부터 시범사업으로 추진되고 있고 부산은 현재 건강주치 39개소, 치과주치 59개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설명드린 장애인 현황을 참고로 하여 부산시 장애인 건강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진 배경을 보면 장애에 대한 이해 부족과 건강관리 지원 부족 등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건강격차가 심화되고 장애인에 대한 편의시설이나 교통수단 등 물리적 접근의 어려움으로 조기 진료뿐만 아니라 예방적 건강관리가 일반인들보다 어렵고 그러한 물리적 어려움으로 건강검진 수급률 또한 비장애인보다 낮음을 추진 배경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러한 추진 배경을 토대로 부산시 추진 방향은 보건관리 전달체계 구축과 서비스 강화, 건강권 확보를 위한 의료 인프라 구축, 장애인에 대한 건강권 향상으로 비장애인과의 건강수준 격차를 해소하고 지역 장애인의 건강상태 개선과 자가관리 능력 향상을 추진 방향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부산시 장애인 건강정책은 장애인 건강권법과 부산시 장애인 건강권 보장에 관한 조례를 근거로 하여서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 검진기관 운영, 보건소 지역사회 재활사업, 인건비 지원 등 총 14억 9,400만 원을 예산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요 추진 내용으로는 지난해 개소한 센터의 운영 내실화로 장애인 건강관리 전달체계 인프라 구축과 보건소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 전담 인력 배치, 장애인 건강검진 기관 지정 운영, 건강주치 사업 확대, 여성장애인의 산부인과 진료에 대한 의료 접근성 향상을 추진하고 장애인 구강관리 지원을 위한 진료센터 운영이 주요 추진 내용입니다. 기관별 역할에 대한 건강보건관리 전달 체계를 그림으로 보면 주치의 지원이나 건강관리 사업을 연계하는 등 구군보건소에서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을 추진하고 시도 단위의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는 검진, 재활 등 의료서비스 제공, 연계, 의료종사자 교육 등을 지원하고 중앙의 복지부에서는 국립재활원에 중앙장애인 보건의료센터를 설치하여서 시도 단위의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에 행정이나 교육을 지원하는 전달체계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시에서는 현재 추진하고 있는 장애인 건강정책 중 첫 번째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 지정 운영입니다. 지난해 6월에 복지부 공모 선정되어 11월에 개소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주요 사업으로 유관기관 연계조정과 지원, 여성장애인 모성보건사업, 교육 등 의료서비스 제공과 홍보입니다. 향후 추진 방향은 단계적 일상회복 대비 사업계획 수립, 지역 내 장애인 건강관리 서비스 컨트롤타워 역할 강화와 센터 홍보 확대 등 센터에 대한 인지도 향상입니다. 센터 운영이 1년밖에 되지 않아서 많은 홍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사진은 지난달 메디부산 건강박람회 때 센터 홍보부스 운영 모습입니다. 두 번째, 보건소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 운영입니다. 이 사업은 가장 가까운 지역의 보건소에서 장애인의 건강상태 개선과 자가건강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 보건의료 전달체계 기반을 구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며, 올해는 전담인력 확충 예산을 부산시 16개 보건소에 지원했으나 코로나19에 따른 보건소 사업이 축소됨으로써 4개 구 보건소에서는 전담 인력을 확충을 하지 못했습니다. 내년도에는 전체적으로 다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장애인 특화 차량 지원입니다. 보건소 재활사업 대상자의 점진적 확대와 건강보건 서비스 제공 시 이동의 제약이 많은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장애인 특화 차량을 통해 이동권 보장과 서비스 접근성을 제고하여 장애인 건강관리를 목적으로 한국건강관리협회의 사회공헌 사업으로 민간 후원하였으며, 올해는 전국에 8대를 지원하는데 그중에 부산의 영도구 보건소하고 동구 보건소의 지원이 확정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영도구는 11월 1일 날 차량을 인수하였고 동구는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차량은 지금 소형 특화 차량으로 기아 레일을 개조해서 일반석 2석하고 휠체어를 한 석 갖추어서 제작했습니다. 다음은 장애인 건강검진 기관 운영입니다. 질병을 조기 발견, 치료하여 장애인의 건강 불평등 해소와 건강한 삶을 도모하기 위해 부산성모병원과 부산의료원 2개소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정된 기관은 불편함 없이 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시설이나 장비, 보조인력을 구비하고 편의시설과 수어, 의사소통이 가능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검진기관으로 지정되면 우리 시에서는 수어 통역사 지원 등 운영비를 기관별 3천만 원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올 9월 말 기준 부산성모병원 검진 건수는 총 310건이며 현재 부산의료원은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시설 개보수와 장비 구입이 조금 지연이 되어서 올 12월에 개소할 예정입니다. 올 하반기에 연제 일신병원이 복지부에 공모 신청하여 며칠 전에 공모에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검진기관이 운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장애 친화 산부인과 지정 운영입니다. 임신 출산 시 고위험에 노출되는 장애인 산모와 여성질환 대상 보건의료 지원을 위해 산부인과를 지정하고 시설, 장비, 인력을 구비하여 여성장애인이 불편 없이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는 사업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보건복지부의 전국 8개 의료기관을 선정계획으로 공모하였으며 부산은 인제대 부산백병원과 연제일신병원 2개 기관이 공모 신청하였는데 며칠 전 또 발표가 났습니다. 인제대 부산백병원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시설 개보수 및 장비비 3억 5천과 운영비 및 인건비 1억 5천이 지원될 예정이며 이 또한 빠른 시일 내에 준비하여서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건강주치의 시범사업 운영입니다. 중증장애인이 거주지역 내 장애인 건강주치의로 등록한 의사 한 명을 선택하여 만성질환 또는 장애 관련 건강상태 등을 지속적, 포괄적으로 관리를 받는 것을 말을 하며 18년부터 시범사업으로 시작하여서 지난해는 19개소, 올해는 10월 현재에 39개소로 지금 의료기관이 참여하여서 장애인들의 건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부산권역 장애인 구강진료센터 운영입니다. 부산대학교 병원에서 보건복지부 공모 선정되어서 2012년 4월에 개소하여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센터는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구강검진, 치과진료, 보철, 방문진료 등을 하고 있으며 치과진료 접근성을 용이하게 해주어서 구강건강 수준 향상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10월 기준 5,844명 진료한 것을 보면 중증장애인분들의 활용이 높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장애인 구강보건실 운영 지원입니다. 2002년 5월부터 동래구 관내 특수학교 1개교를 대상으로 구강보건실을 설치하여 장애 아동들의 구강검진, 보건교육, 예방진료, 치료 등을 제공하여 구강질환을 사전에 예방, 관리하고 있습니다. 관할구인 동래구 보건소에서 매주 2회 방문하여 구강보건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보건소 치과의사가 주 1회 진료를 하고 관내 2개소 치과의사 협조로 2주에 1회씩 무료 출장 봉사로 진료를 하고 있어 장애 아동들의 구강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반 학교 학생들보다 지속적인 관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충치 개수나 잇몸 질환도 지금 적게 발생하여서 학교나 학부모들이 아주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시 장애인 건강정책을 요약해보면, 첫째, 건강검진기관 지정 확대와 장애 친화 산부인과 지정 운영, 건강주치 기관 확대로 의료 인프라 구축을 강화하고, 둘째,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의 컨트롤타워로서 역할 확대와 16개 보건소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의 인력 확충으로 전달체계 구축을 강화하고, 셋째, 장애인 보건의료센터 장애인 등록 및 연계와 건강검진율 향상, 여성장애인에 대한 출산정보 등 의료기관 의료서비스 제공으로 장애인 건강관리 서비스 지원을 강화하고, 넷째, 보건의료 인력에 대한 교육 지원, 전문 인력 육성, 지역 내 장애인 건강관리 사업에 대한 교육 및 홍보를 강화함으로써 장애인들의 건강권이 향상되고 비장애인과의 건강 수준 격차도 어느 정도 해소되리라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부산시 장애인 건강정책 및 사업 추진 방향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